교회란 어떤 곳인가? 에클레시아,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이 선택하여 뽑아내어진 사람들, 그 사람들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부릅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교회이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하나님의 백성들인가? 우리 성경 읽습니다. 방금 읽었던 본문입니다. 시편 113편 우리 5절부터 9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하나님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여호와 하나님 같은 자가 누구냐? 이렇게 시인이 말한 다음에 7절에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이제 이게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다 지옥가에 적합한 하나님 나라의 거름더미, 쓰레기죠. 쓰레기와 같은 존재인데 우리를 거기서 선택하여 들어 세우셔서 다른 자리에 옮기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자를 7절 같은 사람을 8절 읽습니다. 시작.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상징적이죠. 거름더미, 쓰레기, 거지와 같은 그러한 존재들을 들어 세워서 지도자들의 반열위에, 왕족들의 반열위에 세우시고 우리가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 반열 위에 선 사람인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그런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탁월해서가 아니라 탁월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탁월한 자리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또 교회는 어떤 곳인가? 9절 읽습니다. 시작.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노다. 할렐루야. 임신, 요즘은 뭐 아기를 일부러 안 낳는 시대입니다만 과거에 아기를 낳지를 못하는 것을 여성에게 많이 책임을 이렇게 씌웠습니다. 요즘 뭐 여성에게도 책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훨씬 더 많은 문제가 남자들에게 있다는 것이 요즘에 이제 많은 그 과학적인 의료적인 어떤 그런 증명처럼 드러나는데, 과거에 아이를, 특별히 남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성에게는 미래를 기약할 희망이 없었습니다. 지금이야 여성들도 사회적으로 어떠한 신분과 지위를 가질 수 있지만 과거에 특별히 남성 중심의 이 유대 사회에서 남편이 없는 혹은 아들이 없는 여인은 정말 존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모티브가 룻기 아닙니까? 나오미와 룻, 이 두 과부가 자녀가 없습니다. 나오미의 두 자녀 말론 기룐은 죽어버렸고 <clears throat> 룻은 남편이 죽어버리면서 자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보아스와 함께 가문 이루게 되고 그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이야기가 룻기서 아닙니까? 다윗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고하고 있는 룻기서지만 거기에 그 시대 여성들의 슬픈 자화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교회라는 어떤 곳인가? 절망적인 여인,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이 상징적인 거죠. 거름더미에 사는 사람하고 동일한 거죠. 절망적인 인생, 여성이 예를 들면 아이를 낳지 못하고 현재에도 수많은 구박과 핍박을 받겠지만 향후에도 자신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clears throat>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가 한 명을 낳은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자녀들, 여러 자녀들과 함께 그 자녀들에게 감격과 기쁨의 대상이 되게 하는, 그러니까 아기를 낳지 못하던 여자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여 부르셔서 충만한 다산, 충복, 축복, 풍요, 감격, 아기를 낳지 못하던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던 모든 사람이, 아니 저 나이가 돼도 아이를 못 낳고 하면서 핍박을 받던 여인을 주님이 부르시자 그가 수많은 아이들의 엄마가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집의 사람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그 아이들에게 한없는 감격과 기쁨을 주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이런 곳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지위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자 날주 시편 112편입니다. 오늘은 시편 두 편이 우리의 본문으로 있습니다. 시편 112편 우리 6절부터 8절까지 읽겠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에 다시 죄송합니다. 제가 11편 12 6절부터 시편 112편 6절부터 8절입니다. 6절부터 8절 시작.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은 교회란 어떤 존재인가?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백성이고, 8절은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주의 교회는 온갖 핍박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 때문에 그 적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말은 교회가 승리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주의 교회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끝내 승리하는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교회죠. 너희가 주님이 거하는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늙음이나 질병 앞에서도 과도하게 절망하지 않습니다. 결국 죽음이라는 것도 죄로 인하여 다가온 우리의 원수들이고, 질병이나 한계도 어려움인 건 틀림없지만 결국 그 질병과 죽음이 우리를 이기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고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기 인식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사니까 비슷해 보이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백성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한계와 우리를 박해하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도 결국 우리는 거꾸로 쓰러지지 않고 자빠져 있지 않습니다. 결국은 주께서 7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또 일으켜 세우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교회란 이런 곳입니다. 주님, 그렇지만 지금 조금 힘듭니다. 빨리 도와주옵소서. 아니, 지금 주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주님 이곳에 함께 하시고, 주님 여러분 안에 함께 계시고, 주님 여러분 앞에, 여러분 옆에, 여러분 뒤에 계시고, 주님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에 이미 가 계셔서 여러분을 두 팔 벌리고 맞이하는 줄 믿으시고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을 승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교회는 영원합니다. 오늘자 날주 요한계시록 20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입니다.
6절을 한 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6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할렐루야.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둘째 사망이 더 이상 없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한번 이렇게 죽어서 천국 갑니다. 스데반 집사님을 잔다고 성경에 말하죠. 그렇죠? 하나님께 우리 믿음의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육신이 이 땅에서 자신의 몫을 다 마친 시간을 우리가 죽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이라고 부르지 않고 스데반이 자니라 그러죠. 자는 것은 무엇입니까? 깨어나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영혼을 힘있게 하고 이 땅에서 주님 영광스러움에 동참하면서 주님과 사람들을 섬길 기회에 훌륭하게 사용되었던 도구였던 우리의 육체가 이 땅에서 그의 기능을 다 한 다음에 육체를 잘 내려놓고 우리는 영혼의 죽음, 이 첫 번째 이 육신의 한계를 마무리하고 하늘로 가는 과정을 죽음이라고 부르는데, 그리스도인들이나 불신자들이나 이 땅에서의 한 번의 죽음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히브리서가 말하듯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죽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에클레시아 교회의 구성원이 되지 않았던 사람들이 겪게 될 끔찍한 영원한 죽음입니다. 그러나 교회인 여러분들은 두 번째 사망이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잠, 그 잠을 자고 깨어나는 순간 우리를 도왔던, 우리의 육신을 잘 섬기기 위해서 주님이 주셨던 우리의 이 육체를 이 땅에 두고 그 원래 출생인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본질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처럼 그리스도처럼 영원히 왕노릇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가 무슨 뜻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까지 지키신다고요? 지금도 지키시고 걸음더미에서 들어서 지키시고 모든 사람에게 아니 저거 애기도 못 낳고 말이지 이렇게 비난받던 여인들을 영광의 사람으로 축복하시고 지키시고 도우실 뿐 아니라 언제까지 저 영원한 저 영원 무궁토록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그 자리까지 우리 하나님이 주의 교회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너무 이 땅에서 하나님 사람답지 못하게 비실거리지 마시고, 이 땅에서 주의 거룩한 교회로 부르신 영광을 누리면서 그 영광을 헌신과 믿음과 사랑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하나님을 이 땅에서 인정하시는 하나님 백성의 전형적인 특징을 드러내시면서 믿음의 공동체 교회로서 여러분 가정을 교회로 만들고, 여러분이 서 있는 직장을 교회로 만들고, 여러분이 있는 교회 공동체를 진짜 교회로 만들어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그 안에 그리스도를 드높이는 여러분의 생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나라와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개인을 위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교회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신 분은 홀로 부르시지 않고 함께 부르셨습니다. 에클레시아란 말 자체가 집합적 명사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교회를 홀로 생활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러내어 공동체가 되게 하셨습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두세 사람이 모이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 모임 속에서 하나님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는 마음껏 다니지만 두 명, 세 명이 있으면 예의와 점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혼자는 잘하지만 두세 사람 잘 못하는 사람이 있죠. 왜요? 두 명만 있어도 양보와 조율이 필요합니다. 두 명만 있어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두 명만 있어도 내 말투에 상처받는 사람이 생깁니다. 교회란 이 땅에서 천국 백성답게 훈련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혼자 자라는 건 아주 안 좋은 것입니다. 교회는 함께 자라는 것입니다. 함께라는 말 속에서 내가 낮아져야 되고, 내가 인내해야 되고, 내가 주의해야 합니다. 뭐 화장실에서 나 혼자야 뭐 별소리 다 하겠지만 두 명, 세 명, 10명, 100명, 몇천 명이 있게 되면 혀에 재갈을 물려야지만 공동체가 형성이 되어집니다. 가정을 경험해 보셨지요? 남편 한 명밖에 없지요?
부인 한 명밖에 없지요. 그래도 지옥처럼 변하지요. 왜요? 두세 사람이 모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교회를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신앙생활하게 하지 않습니다. 2명, 3명, 10명, 100명, 1000명, 10,000명이 교회 생활하게 하는 것이 그 자체가 천국으로 가는 훈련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는 겸손함만이 있습니다. 천국에서는 사랑만이 존재합니다. 천국에서 조롱과 야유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천국 가는 연습을 하는 곳입니다. 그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이 시대에 많은 교회가 아무 말 대잔치를 하면서 너무나 많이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절대로 세상에서도 안 하는 말을 교회에 들어와서 사랑의 이름으로 공격하고 비난하고 거기에 또 응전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교회인들이 전쟁 중인지 모릅니다. 교회라는 것이 신학적으로 정돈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뭐 하려고 교회 옵니까? 혼자 산에 가서 믿지. 하나님께서 교회로 부르신 이유가 이곳에서 서로 섬김과 헌신과 배려와 용납과 절제와 같은 가나안 땅 천국 백성이 되는 훈련을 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훈련을 받지 않는 사람은 좋은 기독교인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시간 걸음더미에서 나를 들어 세우시고 아기를 낳지 못하던 것 같은 내 인생을 자녀를 축복하고 자녀들이 기뻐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고, 내 영혼이 척박하고 퍽퍽했는데 교회로 부르셔서 말씀과 예배와 기도와 사랑으로 힘과 용기를 얻게 하셨고, 그리고 이 땅의 교회도 이렇게 아름다우면 저 천국의 교회는 얼마나 아름다울까를 기대하게 하셨고, 목사의 설교와 성가대의 찬송을 들어도 이렇게 감격스러운데 우리 주님의 말씀과 천군 천사들이 찬송할 천국은 얼마나 행복할까를 훈련하는 과정이 교회이니, 하나님이여, 내가 있는 곳을 날마다 교회로 만드는 멋진 혜림의 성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여러분이 받으신 기도 제목 5번부터 9번까지 읽습니다. 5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교회를 이끄시는 우리 종교개혁 칼빈주의에서 칼빈이 정리했습니다만 예배 기도의 여러 종류가 많습니다. 예배 기도 중에 가장 중요한 기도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영광과 설교자를 통해 우리에게 역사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목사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성경적 기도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시면 빌립보, 골로새, 에베소서에서 모두가 바울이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목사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고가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과 별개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목사가 영혼의 심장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렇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들과 손자, 손녀의 영혼이 목사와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 많은 목사들에게 한계와 어려움이 있기에 존경심에 문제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원래부터 목사가 존경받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 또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목사가 스스로 자기를 점검하고 돌아봐야 되겠지만, 그거와 별개로 성도들이 자신의 목사를 위해 기도하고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를 사랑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간구하는 것은 귀한 것입니다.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자신의 목사를 사랑함이 교회 안에 흐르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안 좋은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목사를 향한 야유와 냉소와 비난이 흐르는 교회입니다. 전자와 후자는 전혀 다른 영적 세계를 나타내게 됩니다. 여러분의 목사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너무도 귀한 일입니다. 물론 목사도 성도들을 위해 그와 같은 강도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5번의 기도 제목을 늘 마음에 품고 기도해 주시면 자기가 기도하는 사람을 사랑하기 마련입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의 설교가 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니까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교회를 위한 첫 번째 기도가, 청교도들은 첫 번째가 목사였습니다. 강단 중심으로 목회를 해왔기 때문에 당연한 귀결입니다만 여러분 간곡하게 그렇게 부탁합니다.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위대한 종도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는데 이 허접한 김영우 목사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진심의 기도와 사랑을 간구합니다. 6번입니다. 시작. 그 외에 교회에 많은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교회가 사랑의 교회인지 아닌지를 증명해가는 실제적인 하나님의 손들입니다. 처음 나눈 새가족은 목사는 저 멀리서 강단에서만 봅니다. 그렇죠? 그런데 새로 나온 성도님들이 이 교회가 사랑의 교회인지 믿음의 교회인지 소망의 교회인지는 성도들의 눈빛과 손길을 통해 그들의 언어 사용을 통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이곳에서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모든 평신도 리더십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7번입니다. 시작. 8번입니다. 시작. 교회가 살아있으려면 반드시 전도와 선교가 교인들의 마음에 거룩한 부담으로 흘러야 됩니다. 살아있는 것은 무조건 자랍니다. 죽은 것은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썩습니다. 9번입니다. 시작.
이번 여름이 지친 자들에게 힘이 되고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 나에게 멋진 가족들이 있구나, 저 목사님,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들이 내 가족이구나, 아, 하나님이 내게 좋은 친구들을 주셨구나, 그렇게 말 그대로 몸도 마음도 회복되는, 치유되는, 힐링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고 많은 이들이 참여해서 혜림의 하나됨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마지막 10번째 기도입니다. 시작. 시작했으니까 가야 되겠죠. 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설이라 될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아니 무슨 삼성이나 현대 같은 그런 대기업이 세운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 안에 흐르고 있는 정서와 사랑은 대한민국 최고의 시설이 되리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눈물과 기도로 세워질 것이고 거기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사랑으로 섬기며 자긍심을 가지고 일할 것이며 거기에 입소하게 될 모든 우리 어르신들, 사실 우리들이지만 자녀들이 거기 아버님 어머님을 모시고 인사하고 돌아설 때에도 감사가 있는 그런 시설이 되어야 할 텐데 하나님 먼저 기도로 세워지게 하옵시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 특별히 연세가 드시는 분들에게는 나는 그곳에서 하늘나라 갈 거야. 당연하지. 내가 혜림 식구인데. 그래서 어린 아이로부터 이제 홀로 거동이 어려운 어르신들까지 혜림의 공동체 안에서 천국을 누리게 해달라고, 여러분 화면에 기도 제목이 쭉 나올 텐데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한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모시고 계신 여러분이 교회인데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사랑하고 어디를 가든지 나는 하나님이 지키는 사람이고 피까지 흘려주셨는데 나를 왜 사랑하지 않겠는가? 지금도 그렇지, 내일도 지켜주실 거예요. 마지막 죽음 이후에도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 할 때까지 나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내 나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동시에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이 땅에서 교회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이 교회에서 나를 깎아주시고 인간되게 만드시고 천국 백성되게 철들게 만드시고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는 처신들을 자꾸자꾸 다듬어 주셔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교회로 만드는 이 혜림교회가 더욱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나로 인하여 이 교회가 더 주님을 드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혜림교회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를 드리고 오늘은 제가 마무리하지 않고 우리 같이 한번 주여 외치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우리 불을 다 꺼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손을 다 들어볼까요? 한번 다 눈을 감고 따라합시다. 하나님, 저를 하나님이 계시는 교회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 어디를 가든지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의 자랑거리 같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혜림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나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임재해 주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을 모시는 성전 교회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딴 근심 있으랴? 예수 믿는 자에게 다른 근심이 있겠느냐? 불렀던 찬송 안에 우리의 자긍심을 충분히 가질 만한 용기 있는 진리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기를 낳지 못하는 것 같은 무기력한, 무의미한, 생산적이지 못했던 나를 들으셔서 도리어 감격스럽 남을 살리고 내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출산하고 그래서 그들이 예수 안으로 돌아오게 하는 많은 사람들의 즐거움이 될 수 있는 기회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혜림교회 영아부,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 영어부, 복음통일 소망부, 우리 모든 장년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각자 각자가 교회가 되어져서 자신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한다는 믿음에 근거하여 자신과 자신의 주변들을 멋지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멋진 교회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를 이 땅에서 혜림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로 부르시고 그곳에서 말씀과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헌신과 봉사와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교회가 교회되도록 세운 목사를 축복하시고 더 더 더 하나님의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며 한 명 한 명 이 땅에서 불러내어진 에클레시아들을 격려하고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 주일학교와 이 교회 각부 부서들을 섬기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장로로, 어떤 이는 권사로, 어떤 이는 성가대원으로, 어떤 집사로, 어떤 집은 주일학교 선생으로, 봉사하는 자로 각 곳에서 주님을 드높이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도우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충만케 하옵소서. 충만케 하옵소서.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도우셔서 오늘도 주 앞에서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님 주 우리를 도우시고 아시죠? 같이 기도하는 성도들 주시길. 주님.